리얼스프TV. 어, 과산화수소와 그 다음에 세제에 넣은 데다가 잉크를 넣겠습니다. 색소를 넣겠습니다. 자, 넣죠?
네.
넣어서 한번 넣고 색깔을 이제 저어보세요.
한 방울. 이건 내가 저어도 돼? 네.
예, 어, 뚜껑을 닫아볼까요?
뚜껑이 어디 갔지? 저는 저었어요.
네. 어, 저었어요?
네.
어, 잘 저었어요?
네, 잘 적고 있어요.
네, 잘 저었으면요. 여기 어떻게 해놨냐면 이게 색깔 두 가지 색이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네 개잖아요, 이 컵이.
섞어요? 응.
그래서 반은 여기 넣고 반은 여기 넣고.
네, 왜 섞어요?
또 얘도 반 여기 반 여기 넣고 넣어봐봐.
근데 여기 묻어야 돼요, 손에?
나는
네? 어, 지금은 괜찮아요.
내가 반 낼게.
정확했으니까요.
너가 반 넣어.
네. 또 부어요.
멈춰.
어, 잠깐만, 잠깐 기다려봐요. 잠깐 기다려봐요. 음, 여기 뾰족한 부분 부어야죠.
아, 아, 아.
옆에 안 새어나와요. 자, 기울이면서 다시.
여기다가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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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이면서. 뾰족한 부분으로 기울이면서. 어, 조금만 뾰족한 부분으로도. 여기 조금 뾰족한 부분 보이죠?
오렌지 주스 같아. 근데 그렇다 이거 먹으면 어 맞다 너가
뾰족한 부분, 뾰족한 부분으로.
선생님 얘 야야야야 조금만 넣어.
좋습니다.
얘네들이 섞어야 돼.
네, 섞어보세요, 이제.
응, 이건 조금만 넣고 여기다.
네, 조금만, 예. 섞어보세요.
여기다 넣어야 돼.
예, 예, 섞어보세요.
아니 얘네들이 섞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섞어보세요.
어.
와, 섞었죠? 어, 여기 좀 양이 많은 것 같은데 여기 조금만 넣어줄까요?
야, 너 손에 세제 묻었어?
서로 양을 똑같이 맞춰줘요.
아 색이 이상해졌어.
양을 똑같이 맞춰줘요.
네.
냄새가 진짜 최악이야.
예.
야야야 왜 여기다 넣어? 선생님이. 아 그래?
야, 양을 서로 똑같이 맞춰줘요. 네. 좋습니다.
찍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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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개가 양이 비슷해요?
아니 아직이요.
네.
아니요. 얘는 완전 안 비슷해요.
네, 조금 넣어주시고요. 오케이, 이제 다 맞췄어요?
오케이. 됐어요. 네, 맞췄어요.
네.
와우. 와, 이렇게 나오죠.
선생님 근데 이거 그냥 비닐 장갑만 끼고 만져도 돼요?
신기하다.
에, 근데 어, 좀 뜨거워요. 조심해요.
아, 그럼 저 장갑 하나만.
왜 불이 안 나와요?
왜 뜨거워요 이게?
네, 좀 뜨거워요. 보세요. 열기 나죠. 우와, 어때요? 어때요?
야 너도 이 비닐 장갑 하나 줄게. 한 손으로만 하자.
아, 아.
응. 응.
네. 와.
안 돼. 전 요거 위에 이걸 써도 돼요.
아니요, 바뀌었어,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네. 와.
한번 만져봐도 되나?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장갑 꼈으니까. 어때요? 반응하는 거 보여요?
만져볼래요.
네.
저 얼굴을 찍어도 돼요?
네네네.
아, 근데 안 뜨거운데, 일도.
아, 아, 조금 열이 식었어요. 이제. 어, 부드럽다, 되게 여기. 되게 부드럽게 생겼다.
선생님 만지면 안 되죠, 왼손으로.
아, 난 안 되죠?
왼손이야, 맨손.
맨손은 안 되죠? 어때요, 느낌이?
근데 맨손으로 만지면 엄청 뜨겁죠?
네, 그럼요. 이게 코끼리 치약인데요. 오늘은 약간 칵테일 잔을 만들어 봤어요.
우와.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와. 한 번 더요?
하나만요.
네.
이, 어, 아, 내 옷!
어, 조심해, 조심해. 옷에 만지면 안 돼요. 옷에 만지면 안 돼요. 옷 색, 옷이 약간 색깔 탈색이 돼요. 옷에. 옷에 묻으면 탈색이 돼요.
저는 안 묻었어요.
네네.
안 만졌거든요.
네.
어.
응. 나 아직 안 해. 아직 남아있는.
아 근데 여기서부터도 열기가 느껴져.
그쵸? 뜨겁죠? 반응합니다. 자, 이제 산소기사 나왔기 때문에 불에 비추면
일어나나 봐요. 응!
자, 빛납니다.
와 예쁘다. 저도 해볼래요.
네, 조심, 조심히 잡아보세요.
와, 저도 한번 해볼래요. 저도 한번 해볼래요.
네. 와.
우선 장갑 끼고 해야 되겠다.
네네. 어, 조심, 조심. 힘을 주면 떨어져요.
야, 이거 빨리.
자.
어, 나는 무서워서 못하겠어.
어!
우와, 예뻐.
와.
다 태우고 있잖아.
죽었어. 어. 선생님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비누 같은 거 해도 돼요?
선생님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네, 네, 찍어줄게.
나도.
찍고, 찍고 있어요.
근데 이거 어,
꺼졌다.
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스프TV 좋아 좋아 리얼스프TV.